오늘 심사 기준은 재료 선택, 또 조리하는 과정, 또는 아주 재치 있게 어, 새로운 아이디어로 잘 하실지 그걸 심사할 겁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경건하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요리를 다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니까요.
예, 예, 예.
얼마나 즐겁게 하시는지 그걸 일단 볼 거고요. 그렇게 하시면은 어, 아마 안 좋으실 거예요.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음식을 대하는데.
아직 레이먼킴을 잘 모르시는군요. 정말 저는 조용히 있었습니다.
네, 저는 저부터가 전문적으로 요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즐겁게 하시는지 그리고 얼마나 깨끗하게 하시는지 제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청결.
네, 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네, 얼마나 또 정성껏 하시는지 네, 그런 것들. 네.
아,
얼마나 또 이렇게 예쁘게 담아내시는지 이런 플레이팅 같은 거, 네, 색감 이런 거.
교양 있으시다.
네.
알겠습니다.
결혼하셨어요?
아니요. 아, 재경이. 어, 재경이 어디서 저걸 배웠지? 어, 문어발식이야, 재경이. 어디서 저걸 배웠지?
누가 봐도 미혼인데.
네, 심사위원분들한테 뭐 여쭤보실 말씀이나 뭐 이런 거 있으면 지금 빨리 물어보시고.
네, 저기 선생님 저 어머니라고 불러도 될까요, 오늘 지금? 인자하신 미소를 보면서 갑자기 어머니라고 부르고 싶어서 그러는데 뭐.
와. 누나 저 기억나시죠?
아,
아, 나하고 그만큼 친하시. 아, 누님하고 누님하고 제가 모시고 방송 같이 했었어요.
어머니든 누나든 네, 심사에는 별 차이가 없어요.
선생님, 쟤네들 아부하는 애들입니다.
정수가 다정이 누나한테 질문한대요.
다정이 누나요?
너보다, 너보다 훨씬 어려 보이는데 무슨 양반이야.
팔십오 년생.
저 구십일 년생이에요.
진짜 어려 보이시는데.
어려 보이잖아요. 중학생 같으신 분한테 어려
평소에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이요? 광수 씨는 아닙니다.
절대 아니야, 절대. 절대. 야, 저 팀은 끝이다. 절대 끝이야. 저 팀은 끝이야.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데코레이션.
한번 해봐봐.
나는 잘 쳐. 간지럼을 하나도 안 타.
진짜?
진짜 하나도 안 타. 진짜 안 타.
전 간지러움과 달라.
갈비살을 누가? 야, 야, 계란찜이야, 계란찜이야. 야, 야,
아, 형 진짜 잘한다.
최고야.
아, 근데
자, 그러면 민규부터 할게요.
아, 이거 좀 쑥 들어가야 되는데. 아, 쑥 들어가야 되는데. 아, 자, 왜요? 아, 왜요?
아, 왠지 왠지 민규는 거기 하는 프로그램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이런 게 되게 자연스러워요. 음. 민규야, 민규야 그거 한번 해줘. 그거 한번 줘. 알겠습니다. 자, 준비. 자, 시, 시작.
오, 좋다, 좋다.
우와.
몇 초야, 지금 몇 초야?
우와. 우와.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몇 초예요?
십일 초. 십일 초. 자, 동민이. 자, 동민이. 와, 잘 참다.
이게 옷에 들어가니까 이게 이게 어, 가동 범위가 짧아지네.
자, 준비.
어? 자.
자, 시, 시.
어우, 결국 놀부 같아.
쟤 주름살 진 거 봐.
아니, 끝난 거 아니에요?
살 진 거 봐.
아니, 끝난 거 아니에요? 웃어, 웃어, 이제 웃어, 이제 마음 편히 웃어. 동민이야.
뭐야, 이거 싫어.
마음 편히 웃으라고.
이게 뭐야?
웃어, 웃어, 웃어.
십칠 초. 십칠 초.
아이, 간, 간, 아, 아파. 간, 부러졌어. 나 부러졌어. 부러졌어.
갈비뼈를 나고 동민이.
아니면 괜찮아?
네.
오빠 무조건 참아야 돼.
십일 초만 넘기면은. 네. 그렇죠. 자, 준비 시작. 자.
좋다, 좋다, 좋다. 슬픈 생각해. 우와. 세상에서 가장 안 좋은 생각해.
우와.
그렇죠.
우와.
오, 얘가 이겼다. 얘가 이겼어.
우와.
이겼어, 이겼어.
오, 대박이네. 진짜 만들었는데.
오, 이거 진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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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대박이다.
어?
십칠 초만 넘으면
와.
오, 진짜.
네가 몇 초? 십칠 초.
되게 맛있는 한상입니다. 네. 포항에 오늘 아침에 가서 직접 그 도매하는 곳에 가가지고 게를 구해왔습니다. 왜 포항에 다녔냐면 손 모양의 일출이 떠오르는 그 장소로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이천십사 년 첫 해에 가장 사람들이 일출을 많이 보러 가는 고장에서 가장 대표적인 음식을 가지고 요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 첫 주말 식단에 가장 어울리는 요리가 아닐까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 죽이 약간 싱거워서 예, 찌개랑 같이 드시면 간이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
주먹밥 같아요. 죽, 죽보다는 약간.
나는 태어나서 이런 죽은 처음 먹어봐.
아, 물 드신다.
죽은 공식이에요. 언제든지 예, 쌀 한 컵에 물 다섯 컵. 그러니까 육수를 붓든지 뭘 하든지 일 대 오로 잡아야 죽이 죽처럼 돼요.
음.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못한 거예요.
네네.
감사합니다.
그, 그 아까운 게를 넣어가지고 완전히 음식을 망쳐놨어. 완전히 음식을 망쳐놨어.
굉장히 신선한 조합인 것 같아요. 죽에라, 죽에다가 찌개는 처음 먹어보거든요.
비꼬는 거야.
우리 시장은 심사위원님 말씀하신데 팔을 꺾어야 돼?
얘가 제일 맛있고 잘 써서.
게찌개 의외로 힘든데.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니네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 자, 자 이상형 월드컵 갈게요.
아,
자, 그리고 진짜 진짜.
웃는 표정 유지하기.
됐죠? 자, 첫 번째 한번 갑니다. 자, 첫 번째. 자, 지석진, 개리. 하나, 둘, 셋.
예!
야, 숨 다시는 맞지?
이거 굴욕이다.
와, 이거 진짜
개리, 진심으로 해야 되는 거야. 아, 진심으로 해야 되는 거야.
누나가 진심이래요.
진심이야, 진심. 자, 다음 갑니다. 김희철, 박수홍. 하나, 둘, 셋.
어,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아, 저 여기 기대한 게 웃겨요. 지금 희철인데.
젊어 보려고. 젊어 보려고. 젊어 보려고.
바지가 너무
짧아
너무 짧다, 바지가.
이렇게, 이렇게. 아, 박수홍 탈락. 아, 박수홍. 진심 삐졌어, 진심 삐졌어. 야, 다리 사지에 힘 빠진 거 봐라, 지금 사지에. 자, 다음. 야, 너도 껴.
다음, 다음.
나도 해. yu jae seok, 김제동.
김제동, yu jae seok.
하나, 둘, 셋.
yu jae seok.
야! 야!
아니, 이럴 거면 게스트를 왜 불러? 어? 자기들끼리 방송하면 되지. 정석도 없어요. 자, 다음은 그러면 석진형, 종국이 나 남은 거죠?
기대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셋인데 한 명을 빼. 아, 일단 뺄까요? 자, 그러면 소희 씨, 세 명 중에 한 명 빼요. 어, 김종국, yu jae seok, 지석진 한 명 탈락. 하나, 둘, 셋. 오! 오! 야, 너 진짜지?
못 보내. 남자 못 보내.
와. 자, 그럼 다음이요. 마지막 갑시다, 결승. 자, 마지막 결승. 지석진, yu jae seok. 하나, 둘, 셋. 예! 예!
그냥 이상형을 하지 말고. 아, 그냥 그냥 누가 제일 여기서 마음에 들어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아, 정석도 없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걸 왜 끝?
아, 왜 재밌어 죽겠네.
야, 우리 우리 아이스크림도 있지롱. 어! 뭐야? 어! 뭐야?
나왔다!
뭐야? 뭐야?
봐봐!
우와!
우와!
봐봐! 봐봐!
금반지야.
아, 봐봐.
켜주는 거야? 되게 청결하다, 여기.
오빠, 나 너무 기분 좋아. 하나 너무 기분 좋고.
하나 너무 기분 좋고. 자기 이름.
하나는.
아, 진짜 오랜만에.
어. 아!
진짜 오랜만에
아, 진짜?
오케이.
자, 그리고 오늘 생일을 맞으신 박수홍 씨를 위해서.
오, 어, 어. 야. 울어, 울어. 잠깐만요, 여러분. 생일 축하가 아닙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나는 그냥 사람 기분을 갑자기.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수홍이 형.
아, 진짜 고맙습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축하해.
야, 나 진짜 감동해, 진짜 감동해.
올해는 장가가세요.
고마워요. 갈래요?
올레오지.
셋.
아, 자.
진짜 고마워요. 마음이 이렇게.
형, 그 안에, 형 안에 금이.
아, 아니야, 아니야.
금반지.
형, 금반지.
금반지, 금반지.
수홍이 형 금반지.
반지 있을 수 있어.
찾아봐.
없어요. 죄송합니다. 없습니다. 드세요.
어디, 어디? 예? 정말요?
사장님, 이거.
나! 나!
야, 또 걸렸어?
어, 근데 터져! 터져!
우와, 우와!
야, 잠깐만, 야!
재석아! 재석아, 나 올해부터 내다!
야, 이거 우럭이 왜 이렇게, 야, 이거.
이게 웬일이냐! 와, 이거 너무 커, 너무 커!
야, 아, 사장님이 더 좋아하시네, 사장님.
내 얼굴보다!
와, 형, 이거 장난!
야, 이게 웬일이냐! 자!
여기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난리 났습니다!
야, 진짜!
야, 재석아!
우럭, 진짜 이거, 올해 대박 날라는 모양입니다!
야, 우리 잔치마냥 사! 야, 진짜 강원년 나의 해다!
야, 정말 대단하다.
야, 이거 진짜 큰 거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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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도 한 번만 느껴보고 싶다.
재석아, 여기다가 미끼를 넣어봐.
어. 어디다가?
여기다가.
아, 정말.
한번 느껴보고 싶다며. 여기다 넣어서 한번 느끼면 되잖아.
아,
말이란 좀 해봐. 너 아까 그렇게 국민 여러분, 여기는 뭐, 너 막 중계하고 그런 거 좋아하잖아. 얘기해봐. 방송 중에 너 이렇게 입 다물고 있으면 어떡하겠니?
내가 잡고 만다, 진짜.
재석아,
내가, 내가 한 마리 못 잡으면 내가 이걸 내 진짜 오늘 하루 종일 뿐만 아니라 내 이천십사 년 내내.
너 국민 여러분한테 얘기해야지. 아, 저는 빈손입니다. 아, 저는 왜 이 모양 이 꼴일까요? 뭐, 너 중계해야지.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중계해라고. 너 중계 좋아하니까. 저는 안 들어봅니다. 아, 저는 그냥 입으로만 먹고 살겠습니다. 맹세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제발. 한 마리만. 제발 한 마리만. 아, 진짜 한 마리만 잡혀라, 이거. 아. 저기 잡아야 돼요. 이거 한 마리 정도는. 이게.
두 마리 잡았습니다. 두 마리. 두 마리요. 나 설마 또 잡은 거 아니겠지? 에이, 그러면 나 재석이한테 미안해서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하니? 아, 이거 어떻게 해? 재석아! 이거 미안해서 어떻게 하냐?
너 또 잡았어? 아, 나 진짜.
나는,
우럭도 어떻게.
아!
아, 나 정말. 아, 나 정말.
아, 나 이거 미안해서 어떻게 하냐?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재석아! 형이다!
아니, 어떻게 나는, 나는 한 마리가 안 나와.
까불지 말아라, yu jae seok! 재석아!
어, 지호다.
아, 니꺼 나까지 사람이 마음을 착하게 쓰니까.
어, 지호야!
이거 프론트로 갔더니 배가
오빠,
왜?
뭐 만들고 계세요?
야, 여기 지금 대박이야, 여기 지금. 야, 낚시 무지하게 잘 돼, 지금.
찍어, 찍어, 찍어!
여기 낚시 지금 장난 아니라고, 지호야.
야, 이게 몇 센치야?
낚시?
야, 이거 한, 한 오십 센티미터?
어!
육십 센티미터?